자, G 코드 잡는 방법입니다. 먼저 G 코드 잡는 방법은 엄지랑 검지손 안쪽에 여기 살 있죠? 여기 살을 두 번째 프렛 넥 뒤에 이렇게 받쳐주세요. 이렇게 붙여주세요. 딱 붙여주세요. 붙인 상태에서 3번 손가락이 6번 줄 3프렛, 2번 손가락이 5번 줄 2프렛, 그리고 4번 손가락이 1번 줄 3프렛 이렇게 잡은 상태에서 자, 나머지 엄지랑 검지는 자연스럽게 모아주세요. 자, 이렇게 잡으면 G 코드 6번 줄부터 드르릉. 자, G 코드 되셨죠? 자, 한 번 더 G 코드. 자, 이렇게 G 코드 잡을 때는 6번 줄이 기준이에요. 먼저 6번 줄을 잡는다 생각하고 이렇게 6번 줄, 5번 줄 잡고 이렇게 잡고 같이 한 번에 잡고 1번 줄 3프렛 이렇게 G 코드, G 코드. 자, 뒤에 손목은 이런 식으로 되어 있어요. 손바닥은 딱 붙이지 않고 살짝 떨어져 있어요. G 코드. 자, 이 상태에, 자, 그 다음에 C 코드로 가는 방법이에요. G에서 C로 가는 방법은 3번이랑 2번 손가락이 짝꿍이 돼서 한 줄씩 전체 내려와. 이렇게 한 줄씩 내려와. 전체 같이 같이 이렇게 내려와서 1번 손가락이 2번 줄 첫 번째 칸 여기 잡으시면 돼요. 2번 줄 첫 번째. 자, 이렇게 잡고 5번 줄부터 C 코드. 자, 이때 우리가 G 코드 잡았을 때는 손바닥이 살짝 떨어져 있었고, 그 다음에 C 코드로 바꾸면서 손바닥이 조금 더 넥 뒤에 붙어져요. C 코드. 다시 G, C, G, C, G, C. 그 다음에 D7 1번 손가락 고정한 상태에서 2번 손가락 한 줄 내려오고 마지막 3번 손가락이 1번 줄 두 번째 칸, 4번 줄부터 D7 이렇게 C, D7 한 줄 내려와서 이렇게 4번 줄부터 G 갈 때도 D7에서 G 코드 갈 때도 여기 6번 줄 기준 먼저 이렇게 쭉 뻗어서 G 코드, G, C 코드 전체 한 줄씩 내려와서 이렇게 C, D7 1번 손 고정 이렇게 D7 다시 G, 3번 손이 먼저 뻗으세요. 이렇게 G, C 내려오면서 2번 손가락이 자리 잡고 C, D7 2번 손가락 한 줄 내려오면서 이렇게 D7, G 둘, 셋, 넷, C 둘, 셋, 넷, D7, 셋, 넷, 다시 G 둘, 셋, 넷. 자, 이렇게 연습해 주시면 됩니다. 자, 요게 잘 됐으면 요번에는 자, 네 번씩 쳐볼게요. G 둘, 셋, 넷. 그 다음에 C 코드 잡고 5번 줄부터 C 둘, 셋, 넷. 그리고 D7 코드 잡고 4번 줄부터 D7, 셋, 넷. 다시 G 코드로 갈게요. 쫙쭉 뻗어서 G 코드. G, 둘, 셋, 넷. 자, 이렇게 연습해 주시면 돼요.